금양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입니다. 오늘 6월 6일이고요. 휴일인데 여러분들 휴일 잘 보내고 계시죠? 금양의 주가가 어제도 이제 상승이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6, 7, 8월 달에 상승 랠리를 이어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지금 뉴욕에서 IR 결과 미국 시장 상장과 ADR 발행 그리고 대규모 투자 소식이 조만간 들려올 것이고, 그리고 몽골과 콩고 광산에서 텅스텐과 리튬 매출이 본격화되면은 우리 금양의 주가는 이제 15만원 넘어서 20만원 넘어간다 해도 절대 비싼 가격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특히나 4695 시리즈 그리고 2170 원통형 배터리 대규모 양산 시작되면요, 테슬라와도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금양의 지금 저가 매수 찬스는 지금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금양주주님들 반드시 목표가 20만원까지 강력 홀딩하시고요. 대신에 지금은 손실이 너무 큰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6월 달에 단계 급등 나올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수익들 꼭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종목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3월 달에 추천드렸던 S바이오메딕스가 9,300원에서 49,500원까지 한 달 만에 350%가 급등 나왔습니다. 한 달입니다. 한 달. 자, 이런 종목이 이번 달에도 있다는 얘기고요. 세력주고요. 히든 종목이다. 원래 VIP 회원께만 드리는 종목인데 오늘만 특별히 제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1개월 안에 500% 상승 가능하고요. 테슬라와 비밀 접촉 중에 있고 조만간 초대형 계약이 터질 종목이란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 받으셔서 계좌 역전, 인생 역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2749-3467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특별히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가진 호재가 엄청나기 때문에 한 달 만에 500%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자, 이 종목이 상반기를 대미를 장식할 엄청난 종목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 받으셔서 요번에 손실 복구들 하시고 계좌 역전들 꼭 이루시란 얘기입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보시자마자 핸드폰 여시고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이미 저 마스터최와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 5년 동안 수천 분이 계신데요. 그분들이 무료 종목으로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미 챙겨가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고요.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2024년 성공하는 개인 투자자, 부자 되실 수 있는 개인 투자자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면서 세력주 매매하셔서 수익들 꼭 챙겨가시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진짜 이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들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직접 확인하시고 진짜 수익이 나신 분들은 꼭 댓글 달아주시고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투자 화이팅 하시고 저 마스터최 꼭 잊지 마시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